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279장 1절과 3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네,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43장입니다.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은 본문을 살펴가는 가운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하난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애굽으로 떠나가기 전에 여호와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땅에 남게 될 때의 결과와 또 애굽으로 떠날 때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요하난과 그 무리들을 향해서 경고의 말이 계속해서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하는 마음을 이미 먹었으며 그들의 생각을 바꾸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5절에서 18절은 애굽을 고집하는 자에게 내릴 재앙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요하난과 무리들은 애굽에 평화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제 본문 24절에 보면 애굽을 가리켜 전쟁도 보이지 않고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않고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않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고 말하면서 애굽만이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곳이다 라고 그렇게 착각을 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유다의 남은 자여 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까지 모든 재난으로부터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바벨론의 침공과 예루살렘의 멸망 속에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물론 바벨론이 포로들을 끌고 갈 때에는 고관들과 유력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끌고 가고 또 빈민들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간 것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남은 자들을 약속하셨으며 또 그렇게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이 회복하게 되는 것을 미리 경험하고 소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가 그들을 향해서 유다의 남은 자여 라고 부르고 있는 것은 당신들이 받고 있는 은혜를 생각해보라 라는 그러한 외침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하난과 무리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보호와 섭리 속에 약속에 남게 되었음을 망각하고 바벨론을 두려워하여 애굽으로 도망치고자 합니다. 지리적으로 봤을 때의 애굽은 유다보다 더 서남쪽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동쪽에서 오는 바벨론의 군대를 피해서 서남쪽인 애굽으로 가는 것이 더 좋다라고 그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어디에 사는가가 그들의 생명을 보존해 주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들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서 있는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이 사실을 돌아보아야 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신앙과 결부된 문제였던 것입니다. 이사야 31장 1절에서도 유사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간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말과 병거, 마병, 이것들은 세상 누가 보더라도 강한 존재들입니다. 역사 속에서 모든 통치자들은 말과 병거로 세상을 정복했으며 또 그것으로 자신들의 권세를, 나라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앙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손에 쥔 것으로도 충분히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애굽을 소망하며 가기를 바라는 이 요하난과 무리들에게는 애굽만큼 평화롭고 애굽만큼 풍족하며 애굽만큼 안전을 제공해주는 곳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세상적인 관점일 뿐 신앙적인 관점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신앙의 관점에서 그들의 모습을 바라본다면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는 것이며 여호와를 앙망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지 않는 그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불신앙의 표현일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바벨론의 칼과 마병을 두려워하여 눈에 보이는 애굽의 칼과 마병을 의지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그런 자들을 향해서 경고합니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과 기근이 애굽까지 너희를 쫓아갈 것이다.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경고가 16절과 17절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반복을 통해서 여호와의 심판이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강조하여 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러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의 완고함 때문임을 밝혀줍니다. 15절 마지막 부분과 17절 초두에 보시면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한다 라고 거듭해서 말씀함으로써 그들의 지금 자세가 어떠한 자세인지를 가르쳐줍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굳은 마음과 자기 중심적인 죄악성을 가지고 애굽으로 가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멀리하고 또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고집된 태도는 심판을 초래할 뿐입니다. 고집한 자들은 제단에서 살아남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15절 처음에 유다의 남은 자여 라고 불렸던 자들이 17절 마지막 부분에 가면 남을 자가 없게 되는 그러한 비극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18절은 애굽으로 도피한 자들이 당할 심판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들이 당할 심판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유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주민에게 노여움을 쏟아 부으셨던 것처럼 그와 같은 분노를 그들에게 내리신다 말씀합니다. 요하난과 무리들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노여움, 분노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몰랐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우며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뜻하신 자들에게는 그 심판이 마침내 임하고 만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가증함, 놀램, 저주, 치욕거리가 되어서 사람들의 그러한 질책거리가 될 것이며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로서 영원토록 세상에 기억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요하난과 무리들은 지금 잠시만 애굽으로 피하는 것일 뿐 언제든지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고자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계획을 꺾어버리십니다.
이어지는 19절에서 22절은 그들의 위선에 대한 예레미야의 경고를 보여줍니다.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들을 유다의 남은 자들아 라고 부르며 말을 이어갑니다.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응답과 함께 선지자 개인의 진 권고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선지자는 그들의 요청을 상기시키면서 그들을 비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여호와의 응답이 좋든지 나쁜지 어떠든지 상관없이 그것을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다짐하며 약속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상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판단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기를 원했고 또 그것이 확인받지 못한다고 한들 그에 관계없이 그곳에 가려고 마음을 굳혔기 때문입니다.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라는 이 말은 그들이 순종을 약속할 때에 이미 진실하지 못한 마음으로서 임했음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는 일이었습니다. 지킬 마음도 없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이며 또 신성모독적인 태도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악한 태도와 달리 하나님은 그들을 진실하게 대하셨습니다. 이것이 선지자를 보내는 공통된 행위 속에서 확인이 됩니다. 20절에서 그들은 예레미야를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죠. 그리고 21절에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그 유다 백성들에게 보내시는 그 모습과 또 그 무리들이 하나님에게 선지자를 보내는 그 모습이 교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무리들은 선지자를 보내면서 하나님을 속이고 기만하며 나아갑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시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를 원하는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셨습니다. 또한 여호와는 예레미야가 전하는 백성들의 요청과 간구를 들어주셨지만 유다의 남은 자들은 예레미야가 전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비는 심판의 책임이 하나님과 선지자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도 그것을 거절하며 또 그것을 듣기를 싫어하는 요하난과 그 무리들에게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누구도 애굽에서 겪게 될 심판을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22절에서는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그들의 애굽에 영원히 정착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었을 것임을 우리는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나그네처럼 잠시 애굽에 머물다가 거주하다가 이 가나안 땅이 안정화되면 자신들의 생명이 안전히 약속된다면 돌아올 계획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기들의 판단이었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각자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된다는 것을 그들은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판단, 이익을 쫓아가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바람과는 달리 재앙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에는 하나님을 속이는 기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 내가 판단하여 수용할 것은 수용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거부하는 그러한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서 있어야 하며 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한 자세로서 나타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죄된 본성상 우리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린 모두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의 사람들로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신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부패한 본성을 새롭게 하셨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말씀 앞에서 아멘으로 화답하며 고백하며 나아가게 되었고 또 그 말씀을 쫓아 살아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우리는 이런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남은 자여 라고 그렇게 불렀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지금도 무한히 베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으로 가고자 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이제 남은 자여 라고 부르며 그들이 받은 은혜를 상기시키고 또 그들에게 경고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의 뜻을 밝히 알리시고 또 우리들의 완고한 마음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열의와 자원한 심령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